기원전 이십칠 년 고대 로마는 제국 시대에 접어들었다. 로마는 날로 강대해져 유라시아, 아프리카 대륙을 넘어 지중해까지 제패한 대제국으로 성장했고, 그 당시 전 세계 인구의 오분의 일을 통치했다. 로마 제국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유대인들을 이스라엘 땅에서 몰아내면서 기독교가 로마 제국에서 전파되기 시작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
서기 삼백십삼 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일 세는 기독교를 장려하며 합법화시켰다. 수년 후 기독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된다. 이를 계기로 기독교는 유라시아와 아프리카, 나아가 전 인류에게 전파되고 또한 유라시아와 아프리카 지배층과 민간인 사이에서 자리 잡게 됨은 물론 이 지역 사람들의 삶 전체, 신앙, 사상, 도덕, 사회의 흐름 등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 동시에 여러 세대에 걸쳐 통치자들의 사상과 이념, 그들의 정치 인생에 영향을 미쳤다. 기독교가 로마 제국에서 널리 퍼지고 영향력이 커지자 로마의 통치자들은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며 기독교를 두려워하고 증오하기 시작했다. 자신들의 지위를 기독교에 빼앗길까 두려웠던 통치자들은 기독교를 무자비하게 박해하기 시작하며 수많은 크리스천들을 학살했다.
이런 행태는 당시 로마 제국의 재앙과 내란, 이민족의 침략을 몰고 왔고, 나아가 수차례에 걸쳐 대규모 역병까지 불러오게 되었다. 역병은 반복되었고 짧게는 수십 년, 길게는 백여 년씩 이어졌다. 이로 인해 로마 제국의 인구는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었고, 강대했던 로마 제국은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다. 천사백오십삼 년 고대 로마의 질서는 혼란스러웠다. 이를 틈타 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했고, 로마 제국은 찬란했던 역사에 막을 내리게 되었다. 십오 세기에 걸쳐 휘황찬란했던 강대한 제국은 그렇게 종말을 맞으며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사라져갔다. 고대 로마 제국은 기독교의 전파를 위해 일어났고, 기독교를 국교로 삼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했으며, 또 기독교를 박해함으로 멸망하게 되었다. 고대 로마 제국은 사람들의 시야에서 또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지만, 기나긴 인류의 역사에서 로마 제국의 존재와 사명이 후대인에게 끼친 영향은 영원히 사라질 수 없다.
로마는 기독교를 널리 알리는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하였고, 기독교 이념이 널리 전파되고 사람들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가속화하는 역할을 수행했다. 비록 고대 로마의 번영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기독교가 인류에게 끼친 영향은 끝나지 않았다. 기독교는 한 세대 또 한 세대를 거쳐 새 세대들을 계속 인도하고 있으며 생명 가득한 씨앗처럼 사람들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다. 또한 사람들의 이념을 바꾸고 문화 예술 부흥운동을 일으켰으며 인류의 다양한 산업 발전에 새로운 방향과 영감을 제시해 주었다. 이로써 유럽의 문예와 문화, 과학 등 많은 분야가 창성하여 유례없는 발전을 이루었다. 십칠 세기 영국 부르주아 혁명의 승리로 권리장전이 통과되었고 의회가 왕권보다 우위에 있다는 원칙이 세워졌으며 입헌군주제가 확립되었다. 이로써 영국은 첫 번째로 입헌군주제를 세운 국가가 되면서 인류가 봉건 군주제를 철폐하고 입헌군주제 시대로 가는 서막을 열었다. 영국이 입헌군주제를 확립함에 따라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등의 국가들도 잇따라 입헌군주제를 도입하면서 부르주아 혁명이 발발했다. 그들은 자국의 봉건 통치 제도를 갈아엎고 자국의 헌법을 제정하며 자국의 입헌군주제를 확립했다.
신항로를 개척한 후 영국의 상공업이 크게 발전하면서 영국 자본주의의 발전을 촉진시켰고 자원에 대한 수요를 대량으로 촉발시켰다. 이로써 영국은 대외무역을 개척함과 동시에 점차적으로 물자 약탈과 식민지 확장에 나섰다. 그 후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남극지방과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남극해, 북극해의 일부 국가와 지역까지 차례로 영국의 식민지가 되었다. 이십 세기 초반까지 영국은 전 세계의 사분의 일의 국가와 영토를 정복했다. 영국은 식민지를 확장하는 한편 서양의 정치 제도와 문화, 종교, 교육, 의료 등 수많은 선진적인 지식과 사상, 이념을 식민지 국가에 가지고 들어가 식민지 국가의 진부한 통치 질서를 깨고 기존의 폐쇄적인 봉건 통치 사상을 타파했다. 그렇게 식민지 국가들이 자연스레 입헌 정치와 민주주의의 기틀을 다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다. 또한 경직되고 폐쇄적이며 낙후된 식민지 국가 사회에 중요한 전환기를 가져다 주었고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었으며 식민지 국가가 모든 분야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크게 기여한 것이다.
선교사님, 우리 가족 좀 살려주세요.
천팔백칠십 년대 세계적으로 산업화가 발전하고 보급되고 봉건 독재 제도가 각국에서 폐지됨에 따라 세계 산업화를 독점했던 영국은 점차 지위를 잃어갔다. 그리고 두 차례 세계대전 후 영국령 식민지 국가들이 잇따라 독립하면서 영국은 쇠퇴의 길을 걸었고, 그렇게 자신의 역사적 사명을 완수하게 되었다. 십육 세기 중후엽 영국 교회에서 성직자의 전횡에 반대하고 교회의 형식주의를 배격하며 순수한 교리와 경건한 삶, 거룩한 교회와 자유국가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다. 그 사람들을 청교도라고 불렀다. 천육백사 년 청교도들은 영국 왕실로부터 반드시 국가교회를 인정하고 영국 국교에 복종하라는 명령과 어기는 자는 추방이나 처형될 것이라는 통지를 받게 된다. 결국 청교도들은 핍박에 못 이겨 유럽을 떠나 북미로 향했고, 그 후 연이어 수많은 청교도들 역시 북미로 이주했다. 이 청교도들은 모두 옥스퍼드 대학교, 케임브리지 대학교 출신들이었다. 그들은 그 당시 일반 유럽인들보다 높은 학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자치, 평등, 민주의 이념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주장했으며, 또 이런 주장을 미국 독립선언과 미국 헌법에 담았다. 이 청교도들이 없었다면 미국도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며 삼권 분립의 정치 제도도 확립되지 않았을 것이다. 따라서 청교도들은 미국 건국의 초석이며 미국의 강대함을 이끈 선구자라고 할 수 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미국 독립선언을 시작으로 북미에서 독립적인 다민족 신흥 국가가 탄생했다. 그 국가가 바로 오늘날의 미국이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이런 말을 했다.
모든 국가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주여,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사 병을 고쳐주소서.
他的作为无处不在，他的能力无处不在，他的智慧无处不在，
어떻게 제비하는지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주여, 당신의 보살핌에 감사드리옵나이다.
他的权柄无处不在。
他的作为无处不在，他的能力无处不在，他的智慧无处不在，他的权柄无处不在。
주여, 가뭄이 심합니다. 당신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这一切一切的规律法则，是他作为的体现，
주여, 당신은 우리의 피난처시옵니다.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의 품으로 안아주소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소서.
是他智慧与权柄的流露，智慧与权柄的流露。
谁能逃脱他的主宰？谁能逃脱他的安排？
万物都在他的眼目中存活，更在他的主宰之下生息。万物都在他的眼目中存活，更在他的主宰之下生息。
미국은 남북전쟁이 끝나면서 신속한 경제 발전을 이룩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공업 생산 총액 전 세계 일 위 국가로 발돋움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은 미국 경제의 번영을 촉진시켰다. 전쟁이 끝난 후 미국은 육십억 달러의 채무국에서 백억 달러의 채권국으로 변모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가 된 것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미국은 군사력 확장에 나섰다. 전 세계에 약 오천여 개의 군사기지를 구축했으며 이 기지는 세계 각지에 배치되었다. 이로 인해 미국은 경제력이나 군사력에 있어 전 세계에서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초강대국으로 성장했다. 이로써 미국은 국제무대에서 정치적 입지를 확립했다. 미국은 건국 초기 받아들인 자유, 민주, 평등이라는 건국 강령을 바탕으로 세계 경찰이라는 임무를 앞장서서 수행하고 있다. 그리하여 미국은 끊임없이 세계 정세에 관여하고 간섭하면서 독재 세력의 확장을 효과적으로 봉쇄하고 있다. 또한 종교 혹은 정치적 이유로 박해를 받는 각 계층의 수많은 사람들을 보호하고 있으며 각종 사악한 세력의 확장을 강력히 억제하고 인류에 미치는 사악한 세력의 위협을 상쇄시키고 있다. 다른 의미에서 보면 미국은 세계 정세의 안정과 균형을 바로잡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국제 정세를 유지하고 안정시키기 위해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人类在神的眼目之中存活，也在神的眼目之中死去。人类为着神的旨意而存活，也为着神的旨意而闭上双目。周而复始的来了又走，来了又走，走了又来。
모세야,
这些无不都是神
나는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다며
主宰与安排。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라.
神的一直在向前，他要让人类知道他的存在，相信他的主宰，看见他的作为，归回到他的国中，这就是他的计划，是他几千年来经营的工作。神的经营一直在向前，并没有止步。他要让人类知道他的存在，相信他的主宰，看见他的作为，归回到他的国中。
这就是他的计划，是他几千年来经营的工作。神的经营一直在向前，并没有止步。他要让人类知道他的存在，相信他的主宰，看见他的作为，归回到他的国中。这就是他的计划，是他几千年来经营的工作。